전세를 구해볼까? 아파트는 비싸겠지. 대출은 얼마나 나오려나? 어느덧 추운 바람이 걷히고 따사로운 햇살에 봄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여자친구와 함께 맞이하는 다섯 번째 봄 햇살은 남들처럼 따사롭게 느껴지지만은 않았습니다. 벌써 5년째를 맞이하는 우리의 연애 달력은 어느덧 결혼이라는 마침표를 향해 가고 있지만 신혼집을 구해야 되는 막막함이 우리의 앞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나는 오피스텔, 주택, 아파트, 전세, 월세, 반전세, 집이라면 가리지 않고 방방곡곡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신혼집이란 녀석은 나에게 좌절을 안겨준 내 생의 유일한 놈으로 자리 잡아 버렸습니다. LH 국민임대 입주자 모집. 좌절의 연속이 계속되던 어느 날, 퇴근길 버스 차창 밖 불공평한 세상 속에서 희망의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임대라는 문구는 왠지 모르게 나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곧바로 스마트폰에 LH 국민임대를 검색하였고 깨알같이 적혀있는 입주자 공고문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역시 경쟁을 해야 하는데 난 겨우 4점이네. 이번엔 LH 국민임대라는 제도가 있다는 걸 안 것에 만족하고 경험 삼아 지원을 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퇴근길 지하철에서 받은 당첨 문자. 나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그날 수많은 인파 속에서 흘린 눈물은 그동안 내가 넘지 못한 신혼집이라는 문턱에 대한 도전과 좌절, 큰 벽을 허물어냈다는 성취감 등 수많은 감정이 녹아내린 듯합니다.
출생신고는 다 되셨고요. 더 넓은 46평 예비자로도 넣어드릴게요.
어느덧 시간이 흘러 사랑하는 우리 아기가 태어나 들뜬 마음으로 출생신고를 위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했다가 나는 엄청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뜻인가? 더 큰 집으로 이사갈 수 있다는 말인가? 나는 놀라운 소식을 확인하고자 당장 LH에 전화를 걸었고 그 말이 사실임을 확인했습니다. 자녀 수가 늘어날 경우 동일 단지 내에서 보다 큰 평수 예비자로 넣어준다는 것이었습니다. 예전 임대주택 당첨 소식에 흘렸던 눈물이 또다시 나왔습니다. 우리 가족은 4년의 36형 생활을 뒤로하고 바로 옆동에 위치한 46형으로 이사해서 살고 있습니다. 사실 46형도 일반 아파트들에 비하면 작은 평수지만 우리 가족의 행복한 추억을 남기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넓고 감사한 집입니다. 감사하며 지내던 어느 날, Oh my God! 급기야 우리 아내가 일을 저지르고야 말았습니다. 신혼희망타운에 당첨이 된 것입니다. 나는 임대주택에만 관심을 갖던 터라 내가 모르던 신혼희망타운에 대한 정보를 수집한 아내가 스스로 지원했고 덜컥 당첨이 되었던 것입니다. 또 분양가의 70%까지 대출이 가능하여 금전적인 부담이 덜해 우리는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었고 현재 22년 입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인생사를 쓴다면 LH를 빼고는 적을 내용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혼, 출산, 육아, 내 집 마련, 이 모든 것이 LH와 함께 이룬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희망을 갖고 살아가는 행복한 세상이 되길 바라며 이야기를 마칩니다.